지금부터 HackRF와 RFCat을 이용해서 우리가 식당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호출벨을 해킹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호출벨이 라디오 주파수를 며칠 사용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현재 GQRX라는 스펙트럼 분석기를 실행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얘를 시작을 시키고 호출벨을 누르게 되면요. 보시면 이 왼쪽에 약 311MHz 대역에서 주파수가 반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11. 그래서 호출벨이 311MHz 쓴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이는 꼭 스펙트럼 analyzer 쓰지 않아도 제품을 구매할 때 보면 보통은 이렇게 무선 제품들은 이런 식으로 311, 자기가 몇 메가를 쓴다라고 일반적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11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는 그 무선 파형을 분석을 해볼 건데요. 그래서 무선 파형 분석을 통해서 얘가 어떤 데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우리가 0과 1 레벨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끄고, 자, 우선 이게 1번 벨을 한번 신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시작하고요. 1번을 누르고 끕니다. 끄고 얘를 웨브 플레이어로 로딩을 하면요. 예, 이런 식의 신호가 나오게 되는데요. 신호를 확대해서 보면, 예, 지금 총 한 번 벨을 눌렀을 때 5번의 신호가 간 거고요. 이게 사실은 다 같은 신호입니다. 같은 신호가 5번 갔어요. 이거를 꾹 누르고 있으면 있을수록 더 신호가 여러 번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확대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비트 단위로 분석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얘는 지금 ASK OK 방식으로 통신하는 modulation인데 긴 게 1, 짧은 게 0입니다. 그래서 1 0 1 0 0 1 1 1 1 0 0 0 1 1 1 1 1 1 0 1 1 1 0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이 호출벨 하나만 봐서는 어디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를 더 덤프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번에는 벨 2로 덤프를 하는데요. 이렇게 무선 신호를 덤프할 때는 HEGRF FM과 그리고 SOX라는 툴을 이용해서 덤프를 하게 됩니다. 네, 2번 벨을 눌렀고요. 다시 웨이브 플레이어로 2번 벨을 로딩을 해보겠습니다. 네, 2번 벨이 로딩이 됐고요. 다시 확대를 해서 이번엔 훨씬 오래 눌렸죠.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1010 000 110 이런 식으로 분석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두 개를 서로 비교를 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마지막에 5비트만 똑같고요. 다른 벨을 비교를 하더라도 마지막 5비트가 이제 종료 역할을 하는 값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만 똑같고 앞에 있는 값들은 전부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각각의 호출벨에 사용되는 ID 값이 이 정도 비트에 해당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를 세보면요, 20비트가 나오는데요. 그러면은 약 100만 번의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20비트를 전부 brute force를 하려면 계산을 해보면 약 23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소요가 됩니다. 생각보다 ID를 나타내는 비트가 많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다음으로